안녕하세요, 광일텍스타일입니다. 오늘은 유피더블유의 이천이십삼 년 spring summer 컬렉션 중에 Sensation, Sensation이라는 이런 컬렉션 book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아이템 정도가 있고요. 첫 번째로 피터라는 원사 삼 게이지용입니다. 단사 이 점 칠 수고요. 구십이 퍼센트 커튼, 오 퍼센트 캐시미어, recycled 폴리에스터 삼 퍼센트 들어가 있는 원사고요. 원사를 보시면 이렇게 지글지글한 모양이고요. 뒷면을 보셔도 이런 느낌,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이고요. 그러면서도 통기성이 좋아서 바람이 잘 통하는 소재이고, 그리고 최고급의 커튼을 사용해서 이 터치 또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음, 여덟 컬러가 stock으로 제공되는데요. 보시면 에스에스 컬러답게 뭐 깨끗하고 산뜻한 느낌의 컬러들이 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록타라는 원사입니다. 단사 십구 수고요. 십이 게이지 한 가닥용이고 린넨 커튼, 그 다음에 Ciclo recycled polyester가 들어가 있고요. 나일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게이지용인데 보시면 plain을 짜놨을 때도, 어, 뒤에 있는 글씨가 살짝 뭐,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그런 얇은 실이고요. 그리고 린넨이 들어가서 린넨에 이런 가슬가슬하고 시원한 느낌, 그런 느낌을 주고 굉장히 가볍고요. 또한 통기성 또한 좋은, 바람이 잘 통하는, 입으면 굉장히 시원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스탁 컬러는 여덟 컬러가 되고요. 보시면 린넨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멜란지 느낌을 주는 듯한 컬러도 예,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범이라는 원사입니다. 십이 게이지 한 가닥용이고요. 번수는 단사 십칠 수, 이것도 린넨 커튼, 폴리에스터, 그 다음에 나일론, 뭐 화학섬유는 두 개 다 모두, 어, recycled 소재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표면이 아주 고르거나 그러진 않고 약간 지글거리면서 이것도 굉장히 natural한 느낌을 주는 그런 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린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도 커튼이 또 부드러운 그런 맛도 동시에 느낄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여름 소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보시면 여덟 컬러 stock이고요. 뭐 기본 컬러, 그 다음에 뭐 계절에 맞는 계절감 있는 컬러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던 에코입니다. 단사 십오 점 삼 수, 이것도 역시 십이 게이지용이고요. plain 기준이고, 뭐 커튼, 나일론, 나일론이네요. 나일론이 두 가지가 같은 나일론이지만 하나는 Ciclo, 그러니까 뭐 나일론이고 하나는 그냥 recycled 나일론이고, 뭐 그냥 커튼 나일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은 굉장히 지글지글하면서도 터치는 뭐 외관이 약간 거칠어 보이는 느낌과 달리 굉장히 터치는 부드럽고요. 부드럽고 찰랑찰랑거리고 어, 그런 소재고 굉장히 여름 소재로서 좋은 소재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화학 섬유의 장점이라고 치자면 이제 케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여름에 뭐 간단하게 세탁해서 입고 이래도 좋을 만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되고, 스탁 컬러는 그래도 스물네 칼라 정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